아마 지금은 이제 하이브리드 전쟁인 것 같아요. 예, 윤석열 대통령도 그런 언급하셨죠. 2007년도에 그 미국의 전략가 프랭크 호프만이라는 사람이 전략 이론으로서 하이브리드 전쟁이라는 언어를 쓰기 시작했죠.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전쟁을 해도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 같은 그러한 토종적인 그러한 전쟁이 아닌 지금은 보이지 않는 그 영적 전쟁의 경향이 더 많죠. 이념 전쟁, 어떤 사상 전쟁, 그 뒤에 있는 악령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의 그 싸움이 이제 더 가시적으로 드러나고 기독교인들이 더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해서 군사가 되어야 될.